안녕하세요, 이준혁입니다.
내 이 진짜 너무 신기하다 아주.
당신은요?
이진환 짜장나고 빡빡 데이트를 왜 줘?
자, 일단 스프링 일단 챙기고 일단 이거 우리가 안 쓰고 갈게.
나도 아니 못 챙겨 못 챙겨.
뭐 챙겨요?
챙겨.
제작자.
뭐 하는 거야?
갑시다 빨리 점점점.
예, 일단 근데 이건 뭐지?
응.
아, 시작부터 알려주다. 당근이잖아요, 맞죠?
네. 근데 당근 알 수 있어.
당근 맛있어, 당근은 맛있어. 근데 이거 콩 아니야?
아니요, 당근은 아닐 수도 있어요.
이쪽으로 가면 안 돼? 핫!
안 돼요, 이거 맞춰야 돼요.
핫!
맞춘 거
그건
안
어떻게 돼요?
뭐야?
되네요.
그건 뭐야?
차도 타워.
로블록스.
마인크래프트 이제 안 하고 딴
아니요.
아니, 마인크래프트도 할 거예요?
거야? 아, 이거 이거는 마인크래프트 아니야?
로블록스예요.
이거 새로 하는 게임이야?
로블록스예요, 로블록스.
다른 제작자가 만든 게임이에요. 근데
어떻게 이 게임을 하게 됐어?
시청자분, 네?
어떻게 이 게임을 하게 됐어?
그거 아니에요.
음...
아니 그쪽 아니 너 자꾸 돌아갔어.
<laughs> 아, 음, 야!
아니, 아까 챙겨온 분들 이쪽이었어요.
가운데!
아, 시청자분들 이쪽이었다니까요.
가운데가 아니네.
아, 여기 체크포인트 있다. 따라, 따라, 따, 따. 처음에서 먼저 해볼게요.
따라, 따라, 따, 따, 따라, 따라, 따, 따, 따라, 따라, 따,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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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 여기 봐요. 이건 초록색이니까 초록색이죠, 나연님. 왜 가운데야?
당근 초록색이에요?
뭐죠?
어, 와, 이거 뭐?
어, 우린 이쪽으로 갑시다.
가지! 정답. 어. 아.
시청자분들, 페아이 점프, 페아이 점프, 페아이 점프, 페아이 점프,
배열점 십오. 배열점. 배열점. 배열점.
아파트먼트, 아파트먼트.
아파트먼트.
이건 근데 뭡니까?
아파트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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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죠? 이거? 음, 가지, 가지, 정답 가지.
아, 맞네, 맞네, 맞네. 가, 가지, 가지.
가지?
가지, 음, 이건 뭐, 할게요.
가르쳐주지 마세요. 이건 뭘까요? 음,
소리치?
이거 뭐야?
소리치?
잠깐만, 이거 토마토 아닌가?
그게? 오이! 어, 정답!
보이네.
갈게요. 딱 포인트.
이건 진짜 토마토다.
네, 이건 전체.
토마토 아닐 리가 없어.
네, 이건,
토마토 아니면 나? 그러면 전재산 다 당신한테 준다.
네, 정재산 다 털어 저한테. 아니었어, 아니었었는데.
맞네.
으, 이건 뭐야.
음, 이건 뭐지?
내 스무 위에 잠깐 갔다 올게.
어, 버섯! 정답!
아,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버섯! 정답! 버섯!
기다려주세요.
아, 제가 먼저 갈 거예요.
아버님은 아들 하나 얼마나 이쁘겠노?
어,
안 돼요. 저 기다려줬잖아요.
그래. 내가 볼 때 우리 집이 제일 그건
아, 그래요?
네, 기다려주세요.
일단, 일단 다음까지 가고요.
우리 집이 제일 상 고생쟁이다.
아,
뭔지?
제일 상대
정,
아, 버섯 정답이라고요?
고생쟁이다 내가.
근데 궁금한 거 있습니다.
저거.
어색하면 니는 오지 말라 했겠냐고 내가.
그래요.
근데,
잠깐 위에 갔다 올게.
이렇게 가면 안 돼? 이렇게 쭉!
안 돼요.
안 되네. 따라 따라 따따 따라 따라 따따 따라 따라 따따 따라 따라 따.
저 갈게요.
아, 체크포인트가 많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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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대 일, 일, 이, 일 등, 이 등.
어, 체크포인트 한 번 가니까 나오네.
한번 이거 틀을 해볼게요.
어디라도 왔습니다.
음.
파시 정대.
아, 제가 먼저. 응? 왜 어디야? 아, 다시 갈게요.
네, 빨리 오세요. 빨리.
아, 어떤 게 나다. 와, 대박. 와, 대박.
따라따라 따. 빨리 오세요.
따라, 따라, 따, 따, 따라, 따라, 따, 따라, 따라, 따, 따라, 따라, 따.
알았어요. 이게 밑에 이것도 M U 이렇게 돼요. 이거 이렇게 돼야죠.
아,
그지? 역시. 짱, 짱, 짱. 이쪽 봐야죠. 있어.
안녕하세요. 바보네.
왔, 왔어요? 따라, 따라, 따.
따라, 따라, 따, 따. 따라, 따라. 아, 다음으로 가야 돼.
좀 먼저 죽어서 갈게요.
음, 다음으로 갈게요.
빨리 오세요. 전 먼저 죽어서 벌써 했다고요.
네.
이거 봐요.
네, 메가사, 메가.
저 와.
근데 갑자기? 오빠, 좀 확 나왔죠? 근데 이거 쉽진 않을 거야. 제가 먼저 감.
응.
빨리! 가, 빨리, 빨리 저쪽으로 가세요. 제가 먼저 가야 돼.
두두두두.
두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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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
아직 가요.
제가 먼저 갈게요, 일단.
오!
왜요? 이상한 거 발견했어요? 잠깐만요. 뭐냐, 이거? 아닌데. 제가 먼저 갈게요. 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
음, 혈액은 음, 나는 머리가 좋.
두두두두. 사!
어? 에이, 없네.
에야. 아다! 아다! 빨리.
이건 뭐냐?
아, 이건 뭐야?
응. 아, 제가 보겠습니다. 이, 이, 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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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인생은 가운데인가? 인생 가운데인가? 진짜? 제가 먼저 해볼게요.
아, 왜 숨어겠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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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숨어고 있는데?
나 왜 숨어?
야! 빨리 어떡해!
뭐냐?
어?
음, 왜?
잠깐, 나 문 열어줘! 기다려!
왜 숨어?
아, 번호를 모르겠어서.
저는 아는데 난.
나 기억력 어떡하지?
그!
자, 제가 먼저 갈게요.
그거예요, 비밀번호.
영오 일일.
야!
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
잠깐만요. 신기한 거 발견해서 빨리 오세요. 오, 사, 삼, 아니, 이, 일, 땡.
나 나이가 들어서 생각이 안 나. 이거 큰일 났어.
네. 끝입니다.
아니, 맞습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갈 수가 있잖아.
준혁아, 추우면은 안에 가서 해라.
아, 예,
네.
아니에요. 이거 시청자분들도 뭔지 한번 봐야죠.
아,
그러니까요.
아, 이거 뭐냐? 와, 대박.
정답 볼 수 있겠는데요?
정답은 버섯.
감자 아니, 감자인데요?
아니, 아, 감자인데? 감자인데?
감자?
아, 아, 저 가기 힘들어.
감자인데?
아, 저 여기로 갈래. 저 여기로 갈래.
나 그럼 기다려주세요.
아, 여기로 갈래. 자, 하나물. 아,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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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은 감자.
인생은 왜? 감자! 감자. 육십. 어, 이건 뭐야?
뭐냐?
무겠죠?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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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무 맛있지? 자, 주워 갈게요.
무, 정답! 뭐냐? 뭐 하세요? 아, 저거, 아, 비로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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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이렇게 뺐다 갔다, 뺐다 갔다, 뺐다 갔다, 뺐다 갔다, 이러네.
아, 거기, 거기 반대로잖아요.
네, 빨리 기다리세요. 그냥 걸어가면 돼요.
아, 그렇게 된다고?
여기는. 걸어가면 돼요.
이렇게
사다리 타면 돼요. 걸어가세요.
돼요, 진짜?
되잖아요.
점, 점.
거기도 걸어가면 되는데.
음, 뭔 다 걸어가.
인정. 네, 일단 저, 하, 옆걸음 좀 더 기니까.
점, 점. 이거 무 같은데? 아, 양파?
무, 아.
양파? 이거 파프리카!
어, 이거 브로콜리.
브로콜리, 브로콜리!
브로콜리야, 바로. 아, 브로콜리.
빨리 가자.
일단 빨리 가고.
나 빨리 가자.
얘 누구야?
페알 짜부, 페알 짜부.
재밌나?
네.
레고같이 생겼네.
자, 브로콜리 맞았고.
레고라고. 레고 정답.
이게 어떻게 레고처럼 생겼잖아, 지금.
레고 정답. 이거 뭐냐?
아니, 내가 정답?
이거 뭐지, 근데?
레고 정답 맞거든.
이거 뭐?
아닌데, 정답 아닌데.
이, 이거, 이거 봐요. 걸을 때 씨.
이건 피망 마켓인데.
비망마듯이 왜 나와?
파프리카!
파프리카네.
가자!
어, 틀어주세요. 저 떨어졌어. 여기 코앞.
근데 백두산 좀 폭발할 것 같.
아, 진짜. 아, 폭발할 일주하고 직전이다.
아,
아, 뭐냐.
아, 같은데요?
안 줘도 되는데, 이거.
아니네?
뭉쳐 한번 씻어가지고 뭉쳐 한번.
빨리 오세요! 저 둘이 여기 체크포인트 있다는데요, 체크포인트?
잠깐만.
체크포인트.
잠깐만.
아버님 티비 보시던데, 그냥.
잠깐만요.
티비 보시더니.
빨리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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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이거 이상해요.
내가 좀 올라갈 때는 티비.
아니, 그니까 한 삼십 분 전에.
아니, 그래.
아.
뭐냐, 이거 뭐라는 뜻이에요?
음.
뭐라는 뜻이에요? 뭐라는 거야?
아니, 그래도, 아니, 그래도 한 촬영 중이겠죠.
뭐라는 거야? 어, 일단 가겠습니다.
어. 와, 진짜 갑시다.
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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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팟,
누가 정답이 아니었다면 지금이 뭐야?
우와!
기다려주세요.
헤이!
기다려주세요.
오.
기다려주세요.
이거 뭐냐?
아니, 기다려주세요.
아, 저녁 해 드시려고.
아, 아파.
빨리 가세요.
아, 너무 아파요. 기다리세요. 한 오백 초 정도?
야, 왜? 아니에요.
멈춰.
장난이에요.
한 오 초 기다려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땡 가세요.
두 덩어리, 한 덩어리를 작년에 잘랐거든요. 하나만, 근데 항상 크기를 잘 모르겠어요.
오 초 딱 맞았네.
하나 같은 작은 것 같고.
봐봐, 아무리 찾아도 없더니 찾았다.
나도 한 개 들어가요.
이거 벌레 들어갔다.
어. 뭐, 뭐, 거기 와?
피망. 좀
어, 터지는 거 아이가, 그거?
빨리 들어갔네.
호박이고 강아지 맞죠?
아니에요, 안 터져요.
강아지 맞아요. 아니, 맞아요.
강아지예요.
말랭이라는데.
네, 강아지. 정답은 강아지.
이게 같은데. 팔 넣어볼까?
아니라고, 이거 강아지라?
에? 고양인데?
고양이가 맞았고, 레이
다 했는데, 뭐.
불길!
맞았고, 레이예요, 레이.
으아, 불안해.
아니, 레이라니까.
아니네.
아!
여기는 보라색이야.
기다려주세요. 아니, 기다려주시라니까.
근데 여기 이렇게 가운데로 가도 되지 않나?
안 돼, 기다.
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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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리로 리 리로 리. 어딘데요?
와, 미쳐.
아, 그냥 거기서 하, 있, 있으세요, 있으세요.
아, 진짜 왔, 왔어.
괜찮아요. 아, 맞네.
왔어. 호박이야.
호박 정답!
빨강 옥수수.
옥수수.
옥수수 맛있지.
옥수수.
한 번도 죽지 않고 갈게요, 오늘은.
옥수수.
오늘 한 번 죽지 않아야 돼.
아, 고구리.
그쵸, 지금 있단 말이야.
또.
어? 기다려주세요.
아니에요, 제가 먼저 걸고.
안 돼! 아니, 저 기다려줬잖아.
아니, 에, 죽으면 되잖아. 죽어서 여기로 오시던가.
죽으면
뜬들. 뜬들. 아, 그렇구나.
호박! 아, 기다려주세요.
제가 일단 마지막까지 가, 갈게요, 일단.
네. 구단 기다려주세요. 나오지 말고.
네. 일단, 어, 일단 모으고.
구단 기다려주세요.
아, 몇 번이나 말해. 아, 일단 가긴 해야지.
시청자분들. 내가 좀 하는데.
무슨 말이야?
디라디라따따 디라디라따따.
정말 아니에요. 잠깐만. 어, 조금 알려올 수도 있어요. 빨리 왔어도 된다.
고추 아니에요, 그거?
와. 근데
너너너너너 무.
따라라라 따따 머리가 최초까지 왔네. 어, 왜 여기, 나 여기야?
에스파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 파프리카인데?
이보빠 삐보뽀 삐보빠
아, 이상해. 우리 많이 같지 않았나? 아니, 조용해.
마누타 타타
타. 타. 아, 호박
고양이,
예이.
이상한 오른쪽.
아, 빨리 갈 수 있으니까 좋네, 갑자기.
호박. 어?
호박 치킨 포인트.
자동차
이건 옥수수.
위.
썰렁썰렁해.
옥수수, 옥수수. 시동 걸어, 시동 걸어.
썰렁썰렁해.
삐삐삐.
썰렁썰렁해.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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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싱. 우, 음. 자동차, 부스터 가동, 자동차 발동.
어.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따따.
무, 무, 그래, 고구마.
누가 한, 아이, 왜 이렇게 어렵냐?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
또 머리하실 수도 있어요. 어, 발사다. 후, 왔다.
아, 고구마가 왜 이렇게 어, 진짜.
우와!
우와! 토마토까지 떨어졌다요.
왜 쉬워? 제가 많이 가기다고.
와, 저또 왜 파프리카야?
와! 새로 이만큼 반이 깎여 두 번 맞으면 대박이다. 알랭이 좀 해. 어, 호박이 완료.
아니, 저 여기에 체크메이트 했는데?
뭐?
저 여기에 체크메이트 했다고요.
네?
이제 체크메이트 아니잖아요.
아, 호박? 호박이 누구?
고양이! 열! 레이! 레이가 근데 뭡니까?
왜? 피자 도움 안 돼.
저, 아!
레, 레이는 영어로 고구.
그래, 떨어졌잖아!
와.
무릎을, 응? 샐러드!
샐러드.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샐러드!
제가 거기로 갈게요.
샐러드? 근데 어딥니까?
아, 근데 여기, 에, 완전 내려왔어. 와.
안 가져!
어?
안 가진데 가졌다, 갑자기.
아, 그래요?
네, 깨 빨리 여기요.
와.
아빠, 저도.
안 되지.
와, 진짜.
와, 이만큼 타워가 있, 있고. 당신은 어디? 아, 저기 있다.
<laughs>
안녕하세요, 보이나요?
나 들어가 보지도 않아.
보이세요?
보여요, 안 보여요? 거, 거기에 뭐라고 써 있는데요?
네. 아무것도 안 써있지?
뭐 있는데요?
아이, 근데 안 보여. 이제만 있어.
아, 쪽파요?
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재밌게 봐주셨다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그럼 안녕!